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내 영광이 깰지어다 라는 제목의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그리로 내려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사무엘상 22장 말씀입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이제 왕정시대가 시작되었잖아요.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나라로서의 왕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 사울 왕이 그것을 점차 망각하고 이제 내 나라의 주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 사울 왕은 자신의 사위가 된 다윗을 질투하고 암살하려고 합니다. 다윗이 이제 그래서 도망자 신세가 되었어요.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의 강원도 크기의 아주 조그만 땅인데요. 그 좁은 땅에서 3,000명이나 되는 군사, 공권력을 이용해서 이제 전국을 샅샅이 뒤지며 다윗 죽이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어디 숨어서 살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윗이 어디로 도망했다고 나옵니까? 우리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아둘람이라는 굴로 도망했다고 나옵니다. 이 아둘람이라는 곳은요, 석회암 동굴로서 피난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곳은 광야에서 동물들이 길을 피하는 곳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굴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용변을 보러 들어갔던 곳이죠. 그러니까 동물들의 털이 날리고 사람들의 용변이 있는 지저분한 사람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내 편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어떻게 살아보려고 도망을 하다 보니 이제 다윗이 이 굴까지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여정이 인간적인 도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여정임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를 우리 함께 깨닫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와서 그에게 이르렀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났대. 어디를 떠났는 뭐냐면 다윗이 이제 이 사울 왕이 샅샅이 뒤지니까 사울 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인간적인 생각으로 도망을 갔겠죠. 그런데 그곳에서도 이제 다윗이 들통이 나죠. 다윗임을 다 알아보니까 그곳에 머물 수가 없어서 미친 척하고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그곳을 떠나 다시 왔어요. 유다 땅으로 왔는데 갈 곳이 없어요. 그 좁은 땅에서 자기를 그렇게 찾아내고 있으니까 갈 곳이 없어서 아둘람굴로 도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둘람굴에 갔더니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 환난당한 자라는 거는 짓눌린 자예요. 누구에게 짓눌렸을까? 아마 사울에게 짓눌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울이 철저하게 이렇게 다윗을 미워하니까 다윗의 지파인 유다 지파는 다 배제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살 길이 없는 거죠. 철저하게 짓눌렸을 것이고, 그다음에 빚진 자, 이 사울의 폭정으로 인해서 세금에 빚진 자들이죠. 빚지고 그래서 마음이 원통한 이러한 모든 자들 400명이 다윗에게로 모여드는 거예요. 다윗 혼자도 지금 도망자 신세인데 400명이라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결론적으로 보면요, 다윗이 이때 하나님 앞에 탄원하죠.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정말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지은 죄가 무엇이길래 저를 이렇게 제 목숨을 쫓습니까? 이렇게 원망했다가 하나님께 탄원했다가 이러다가 다윗이 그 마음을 바꾸게 돼요. 다윗이 마음에 결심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그의 마음이 바뀌게 돼요. 그렇게 마음이 바뀌게 되니까 이제 다윗을 포함한 그 다윗에게 모여든 이 400명이 결국에는 다윗 왕께 추수하게 됩니다. 이들이 바뀌어지니까 한 나라의 위대한 정부 조직의 관료들도 그렇게 바뀌어지게 되거든요. 이스라엘이 이제 이 새 왕국이 태동하고 있게 되는 그 상황이 되거든요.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다윗은 그 개인적인 계획으로는 블레셋에 도망가서 좀 어떻게 목숨 하나 연명해볼까 하는 게 다윗의 개인적인 계획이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계획을 틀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다시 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다윗 왕국의 관료들을 모아놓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깨닫게 하시는 거죠. 적들의 품으로 도망갈 거 없어. 너희 나라에도 내가 너에게 보내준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다윗이 그럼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정말 목숨 하나 부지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그렇게 마음을 결심하고 마음이 바뀌게 될 수 있었을까? 그 다윗의 신앙의 여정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말씀인데요. 우리 그 여정을 좀 자세하게 볼게요. 그 마음들, 그 신앙의 여정들이 어디에 잘 표현되어 있냐면요. 다윗이 지은 시, 시편이잖아요. 그 시편 57편에 그것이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편 57편을 같이 읽으면서 우리 그 여정들을 한번 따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편 57편을 보면요. 처음에 어떻게 써있냐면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지은 시다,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 믹담시라는 거는 교훈시라는 거예요. 교훈시이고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알다스헷이라는 뜻이 멸망시키지 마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한 소원으로 부르는 곡조였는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 이 굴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그 아둘람 굴이에요. 거기서 지은 시라는 거예요. 이 시를 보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 1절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어요 라고 간절히 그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이 재앙은 내가 피할 수 있는 재앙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믿는 자의 기도예요. 우리도 이런 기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디에 있던지 어떤 상황에 있던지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신다 라는 그 믿음의 기도를 1절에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2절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3절도 같이 볼게요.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절에서 나를 위하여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었대요. 근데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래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게 그 지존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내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하나님, 그 지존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떤 낮아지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걸 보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볼 수 있느냐. 그 낮아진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가 바라볼 수 없다면 문제인 거죠. 근데 그 지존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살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3절에서도 말씀하죠. 하늘에서 하나님이 인자와 진리를 보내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날 구원하실 거야. 인자와 진리를 보내실 거야 라고 말하고 있죠. 그 인자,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헤세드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진리, 변함없는 그 진리가 날 살릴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2절 3절. 그런데 다시 또 현실을 돌아보면 다시 또 내 현실은 역시 바닥이에요. 피할 수 없는 거. 다시 4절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네, 4절을 보니까 다시 또 내 현실이 보이죠? 나는 이런 상황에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라고 또 다시 한탄하고 있어요. 다시 또 푸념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보다 또 나를 보다 이렇게 다윗의 마음이 그러고 있어요. 그러다 이제 5절에 가면 다시 5절 봅시다. 같이 한번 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시 이제 하나님을 높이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있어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내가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윗의 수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도 이런 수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무엇을 노래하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바라고 있느냐, 이것이 우리의 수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다윗에게 이제 역전이 일어납니다. 우리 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네, 6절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이제 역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들이 준비하였으니까 내가 억울해요. 다시 하나님께 억울해요 라고 토로하고 있지만 결국엔 어떻게 해요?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는데 그 웅덩이에 내가 빠진 게 아니라 그들이 빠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빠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역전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고 나니 이제 7절부터 놀라운 고백이 있어요. 이 7절 우리가 아까 부른 찬양의 내용인데요. 이 7절부터 정말 놀라워요. 우리 이 7절은 우리의 고백이 되기 위해서 좀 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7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이 확정되었대요. 내 마음이 결정됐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결심하고 있는 거예요. 결심, 묶을 결, 마음심, 내 마음을 묶었다는 거예요. 내 상황이 바뀌었어요가 아니라 내 마음을 제가 먼저 묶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내 마음을 어떻게 결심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 어떻게 했대요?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겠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내 마음을 결정했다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고백이죠. 이렇게 우리 마음을 이제 다윗이 마음을 이렇게 묶고 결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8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8절에선 더 놀라운 고백들을 하고 있어요. 다시 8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이다. 네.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 심정은, 내 상황은 여전히 밤이에요. 그렇죠? 여전히 밤인데, 그런데 내가 이제 더 이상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겠다. 아까 마음을 묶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찬양하기로. 그렇죠? 내가 이제 더 이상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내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을 깨운다라는 이 표현이 참 멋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새벽이 되니까 새벽이 여러분 깨웁니까? 아니요. 여러분이 새벽을 깨우십니까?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새벽을 흔들어서 깨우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광아 깨어라, 깰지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그동안 나의 형편과 나의 상황을 보니까 나에겐 영광도 없고 승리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아, 없는 게 아니라 자고 있는 거였구나. 자고 있으면 깨우면 된다. 그래서 깰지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생각의 전환이죠. 그렇죠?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께서 근데 뭐라고 말씀하셨죠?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보면 예수님의 모든 의와 거룩함과 구원함과 예수님의 지혜가 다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죠? 예수님 다 주셨으니까 왜 없습니까? 우리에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끊임없이 나에게는 없어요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어떻게 고백하고 있어요? 아, 없는 게 아니야. 자고 있었어. 이제 내가 깨울 거야. 새벽을 깨우겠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렇게 선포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도 승리도 나에게 있다. 내 영광아 깨어라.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9절 한번 볼게요. 근데 어떻게 깨울까? 그렇다면 어떻게 깨울까? 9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어떻게 깨웠대요? 어떻게 깨웠대요? 주께 감사함. 내가 주께 감사함으로 나의 꿈과 소망을 갖고 깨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을 깨우고 무엇을 재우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무엇을 깨우고 무엇을 재우고 싶으십니까? 우리에게 있는 원망, 불평, 낙심, 핑계, 슬픔, 억울함 이러한 것들을 재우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깨우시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깨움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우리 10절과 11절에 그럼 무엇을 깨웠는지 10절과 11절에 잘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10절, 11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네, 여기서 그 유명한 만민 중에라는 찬양이 나온 거예요. 어떤 걸 깨웠대요? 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볼까요? 주의 인자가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가 궁창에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고 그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깨웠다는 거예요. 그것을 소망하였다는 거예요. 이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 꿈과 소망을 깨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이 이야기, 이 내용을 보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셀 예배를 통하여서 나눌 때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지금 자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깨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그런 걸 한번 점검하고 또 서로 나누는 시간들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는요, 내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건데요. 오늘 다윗처럼 다윗이 오늘 우리 22장 사무엘상 22장 본문 말씀 1, 2절이었는데 그 3절을 보면요. 다윗이 미스베에 간 내용이 잠깐 나오거든요. 다윗이 그의 부모님을 그 모압에 부탁하여 맡기면서 그 미스베에 갔다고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그 미스베가 히브리 말로는 미스바예요. 그 미스바가 그 느보산 꼭대기에 있는 그 망대거든요. 근데 그곳에 올라가면은 그 가나안 땅 전체가 다 보이는 곳이에요. 우리 느보산 하면 기억나는 한 사람 있죠. 누가 있을까요? 모세. 모세가 그 느보산에서 그 가나안 땅을 다 바라보고 꿈꾸는 그 자기가 소망하고 꿈꾸었던 그 비전의 땅을 다 바라보지만 그곳에 가지 못하고 거기서 생을 마감하였던 모세가 있죠. 그렇게 한 사람은 그곳에서 꿈꾸고 또 그 마지막을 이루었다면 또 한 사람은 그곳에서 그 가나안 땅 전체를 바라보면서 다시 소망을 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 땅을 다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결심하고 묻지 않았을까? 하나님에 대한 소명을 다시 한번 일으키지 않았을까? 하나님 제게 능력 주세요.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그 적진으로, 그곳으로, 그 사명의 땅으로 뛰어 들어갈 그 마음을 가졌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가장 낮아진 그 시간, 홀로 잡히셔서 짐승 같은 대우를 받았던 그 가장 낮아진 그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꿈꾸셨겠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구원의 역사, 내가 다시 부활하여서 이 만민을 살릴 그 구원의 역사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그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그 가장 낮은 시간에 그 소망을 바라보지 않으셨겠어요? 그러니 우리도 오늘 다윗과 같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어떤 환경이 주어질지라도 이렇게 다윗과 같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첫 번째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고요. 두 번째 주시는 교훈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은 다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다윗의 이 400명처럼 다윗에게 붙여주었던 이 400명, 처음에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였지만 그들이 다윗과 함께 있을 때 다윗의 그 이스라엘의 정부를 다 구성하는 중요한 사람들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사람은 내가 바뀌면 내게 주신 최고의 축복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위대한 사람이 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바라보며 한번 바라보세요. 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들이 될지를 여러분들 마음으로 소망하고 꿈꾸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윗처럼 이렇게 감사훈련 그리고 영광훈련 그 안에서 우리 성공자들 되어서 이 사명을 이루어내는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귀한 축복의 이 중고등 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같이 찬양 한번 부를게요. 우리 만민 중에서라는 찬양인데요. 오늘 이 다윗의 이 고백.